안녕하세요. 달콤하게 공부하기 프로젝트 달콤과학의 진쌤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만나게 되어서 정말로 반갑고요. 우리 오늘의 시간은요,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너무나 싫어하는 과학 서술형, 논술형 아, 문제를 딱 맞닥뜨렸을 때 싫죠? 그죠? 욱 토 나올 것 같죠? 자, 이 과학 서술형, 논술형 문제 잘 쓰기 위한 꿀팁을 대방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꿀팁의 이름을 선생님이 또 정해봤는데요. 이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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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술형, 논술형 술술 잘 쓰게 되는 요술 비법이 되겠습니다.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자, 이 요술 비법을 먼저 선생님이 얘기해주기 전에 과학 서술형 문제가 좀 잘 나오는 유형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주제로도 잘 나오는지 간단하게만 좀 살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서술형 문제가 딱 하고 나오면은요, 아, 겁부터 먹죠. 어, 이건 내가 못 풀 문제야. <laughs> 그냥 이제 글로 적어라 라는 건데 다 아는 건데도 불구하고 뭔가 서술형 형태로 나오게 되면은 일단은 겁이 나고 하기 싫어지고 이런 식으로 자신감이 뚝뚝 떨어집니다. 하지만 이제부터는 그러지 마세요. 자꾸 자꾸 하려고 그러고, 아, 쉽다 쉽다, 이거 내가 진짜 할 수 있다, 너희들 진짜 할 수 있는 거 정도로 나오거든. 그래서 항상 자신감을 가지고 문제 푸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유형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은 먼저 서술형 문제에서는요, 실험 부분에서 정말로 문제가 잘 나옵니다. 왜냐하면 있잖아, 과학 선생님 입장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 실험 부분에서 서술형 문제 내기가 너무 편해. 너무 많아. 낼 것도 너무 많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 실험이라는 것이 과학에서의 거의 꽃이잖아. 진짜 재밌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 원리를 정확하게 알아야지만 우리 뭐 오늘의 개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실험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서술형 문제도, 어, 문제로도 굉장히 잘 나오는 부분이고요. 실험에서 뭐 어떤 것의 원인은 무엇인가, 이렇게 되는 원인은 무엇인가, 또는 결과는 어떻게 되는가, 알 수 있는 점은 무엇인가 라든지, 또는 이 실험을 통해서 뭐 또 다른 예는 무엇인가, 이런 것들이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서술형 문제를 공부한다 라고 할 때는 실험 위주로 해서 또 공부를 열심히 집중해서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은 이제 사실 및 관찰입니다. 있는 그대로의 사실을 알고 있어야 돼. 그것을 그대로 적어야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어떤 뭐 행성이라든지 이런 지구과학 쪽에서 어떤 행성이나 뭐 무엇을 관찰한 결과라든지 이런 것들, 또는 뭐 암석이나 이런 것들을 관찰한 결과를 뭐 적어라. 어, 그지? 그러한 모습, 그러한 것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모습이나 사진 이런 것들을 보고서 특징을 적고, 또는 성질을 나타내고, 또는 어떤 비교 분석을 하라 라는 것들이 또 잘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석 및 응용이에요. 분석하면은 당연히 그래프죠. 그죠? 우리 그래프 같은 경우는요, 많은 친구들이 또 이 그래프를 보면은 또 어, 어렵게 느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프는 어려운 게 아니고요. 답을 거저준 거야. 답이 그 그래프 안에 다 나와 있어. 그럼 너희들은 뭐만 하면 돼? 그것을 찾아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분석 및 응용, 그래프 주어지고 원리를 뭐 파악한다, 뭐든 또는 어떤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관계 이런 것들을 좀 정리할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떤 것을 응용해서 문제가 나오는 것도 있어요. 기본적인 것을 배우고 이것이 우리 생활 속에서 어떻게 해서 응용되는지 이런 것들. 그래서 어떤 것에 영향을 받고 우리 생활 속에서 또 다르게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또 그대로 적어보는 그런 문제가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과학 서술형 문제 유형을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선생님의 비법이죠. 서술형, 논술형 술술 쓰는 요술 비법 삼 단계 빠밤. 자, 삼 단계 지금부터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요, 이게 별거 아니야. 들어보면 <laughs> 너희들 너무 기대할까봐 그러는데 들어보면 사실 별게 아닌데 이것을 잘 못 지켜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어, 되게 그냥 부담을 느끼고 그러는데 전혀 그럴 필요 없고요. 지금 요거 순서대로 잘 처음에 따라 하시면 나중에는요, 뭐, 어, 요술 비법 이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였어? 라고 할 정도로 되게 익숙해지면서 잘 풀어나갈 것입니다. 물론 너희들이 공부는 해야 돼. <laughs> 자, 요술 비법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주제 파악하기. 하, 이 주제 파악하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선생님, 당연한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하지만 많은 친구들이 여기에서 먼저 틀려버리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문제의 주제를 제대로 잘 파악을 못해. 즉, 이 문제가 나한테 요구하는 답이 무엇인가? 요구하는 게 무엇인지 정확하게 파악을 못한 상태에서 답을 적으면요, 다른 답 쓰고 있어, 나는. 그럼 어때? 점수 팍팍팍 깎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서술형 문제가 딱 하고 나오잖아. 어, 그래서 그 문제에서 어, 나한테 요구하는 거 이거 주제 짝 하고서 중요한 부분에 줄을 쳐가지고요. 그 부분에 해당하는 것을 쓰도록 집중해서 잘 표시를 해두길 바랍니다. 알겠죠? 주제 파악하기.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여기서 좀 어려워하고요. 또한 이 주제 파악이 제대로 잘 안 되는 친구들이 유형이 뭐냐면 실제로는 이제 머릿속으로는 되거든. 근데 잘 안 읽어. 읽기 싫어하는 <laughs> 친구들이야. 선생님이 어떤 경험을 했었냐면 학원에서 실제로 이제 수업할 때 어, 서술형 문제를 선생님 못 풀겠어요 하고 그냥 아예 쓰지도 않고 별표를 쳐놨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야, 이거 왜 못 풀어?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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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래. 이거 뭔데? 라고 그냥 물어봤거든. 이야기하듯이. 그랬더니 걔가 술술술 어? 그럼 이거 이거죠. <laughs> 답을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남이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해주면 잘 아는데 이거 마치 자기가 그냥 책 읽듯이 하니까 뭔가 어렵게 느껴지고 막 그렇게 돼서 아예 못 풀었던 거죠. 주제 파악하기 친구들 확실하게 좀 해두시고요.
주제를 파악했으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해야 될 것은 바로 핵심 키워드 정리가 되겠습니다. 주제에 맞는 핵심 키워드 정리. 어떤 주제 딱 나왔어. 어, 실험에 관련된 그런 문제야. 그러면 어, 시, 실험 결과를 적으래. 결과가 뭐였지? 이거는 너희들의 학습을 통해서 미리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실험, 이 실험 결과를 통해서 얘가 지금 결과가 이 색깔로 이렇게 변한다 라는 게 결과야. 그러면 아, 이 색깔로 변한다 라는 거는 너희들이 알고 있어야 되겠고, 그 색깔 자체, 그 답 자체, 키워드는 확실하게 너희들이 알고 있어서 딱 떠올려서 그 옆에다가 뭐 적어 놓다든지 이런 식으로 단어를 쫙 해서 핵심 키워드 위주로 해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핵심 키워드를 딱 다 정리했으면 끝 아니죠. 그죠? 서술형 문제이기 때문에 문장으로 마무리를 지어줘야 돼요. 그래서 이 키워드를 이용해서 문장 정리 및 보완을 해야 되는데요. 이런 문제 너희들 많이 본 적 있죠? 서술형 문제에서 가끔씩 자, 뭐 어떠어떠한 것에 대한 내용을 네모칸 해놓고 여기에 뭐 단어 이렇게 몇 가지 나누는 거야. 이 단어를 활용을 해서 적어라 라는 그러한 문제 아마도 몇 번 풀어봤을 거야. 그지? 그런 문제를 푸는 것과 똑같아요. 너희들이 핵심 키워드를 이미 다 잘 적어놨으면 그 키워드만을 잘 이용을 해서 문장을 그대로 완성을 잘 시켜주면 돼. 그런 문제 은근히 다른 것들보다는 쉽잖아요. 단어 쥐어, 주어지고 그 다음에 쓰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너희들이 직접 쓴 핵심 키워드 가지고도 똑같이 이렇게 적으면 아마도 쉽게 잘 느껴지고 잘 써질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문장 정리할 때요. 또 하나의 꿀팁이 또 있는데요. 자, 이 문자 자체를 제대로 잘 못 쓰는 친구들이 있어요. 못 쓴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선생님도 잘 못 써. 근데 그럴 때에는 뭔가 문장 자체가 멋있는 문장 자체가 잘 생각이 안 날 때에는요. 서술형 문제 있잖아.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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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이 이유가 무엇인가? 이게 문제야. 그러면 너희들이 이 서술형 문제에서 그대로 그 어떤 한 부분을 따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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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이유는 거기까지 똑같이 쓰는 거야. 이유는 그 뒤에는 이제 내가 답을 적는 거지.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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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서술형 문제 자체를 조금 거기 있는 문장을 이용하는 그러한 꿀팁도 있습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시켜주는 그러한 어, 그 팁도 있으니까요. 활용을 좀 잘 해보세요. 물론 모든 문제에 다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을, 어, 어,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잘 써먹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요술비법 삼 단계가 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걸 좀 잘 생각해서 하면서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잘 풀어보는 연습을 좀 해주시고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음은 서술형 문장 완성의 꿀팁인데요. 이 문장 완성하는 꿀팁에 선생님이 몇 가지만 좀 알려줄게요. 어, 공통점과 차이점을 적어라라는 그러한 이제, 음, 문제들이 많이 나옵니다. 일단은 공통점을 적어라라고 말할 때에는요, 문장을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돼요. 어떤 공식처럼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 영어 문장 이런 공식처럼. 자, 공통점은 A는 B와 같이 이렇다. 공통점이잖아, 얘들아. 그러니까 어떤 A나 B 이런 것들이 보기에 나왔을 때 얘, 얘는 얘와 같이 이렇다, 이러이러하다. 이거는 너희들이 이제 공부를 해서 여기다가 이제 적어줘야 되는 거죠. 그죠? 또는 A와 B 모두 이러이런 식이다 라는 식으로 뭔가 공통적인 성질이 있다는 식으로 그런 뉘앙스를 풍기면서 문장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차이점. 차이점은 비교죠. 뭔가 차이가 난다는 거야. A는 이렇고 B는 저렇다. A는 이런데 B는 저렇다. 있는 그대로 얘, 어? 진이는 여자고 누구는 남자다. 이것도 차이점이야. 그지? 있는 그대로의 성질을 그대로 한 문장씩 한 문장씩 적어주면 그게 또 이제 비교하는 식의 이제 문제, 서술형 문제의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뭐 A보다 B가 더 이렇다. 이런 식으로 뭐뭐보다 뭐뭐가 이렇게 된다 라는 식으로 적어줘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또한 이제 원인이나 까닭 이런 것들을 또 적어보는 문제들이 나오는데요. 그럴 때에는 아, 이러이러하게 되는 것은 이거는 아까 전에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질문 문제에서 따올 수가 있어요. 그지? 원인이나 까닭을 묻는 그런 문제에서는 앞에 문장에 이러이러하게 되는 게 도대체 무엇 때문인가 라고잖아. 그럼 이렇게 되는 것은 이거 이거 때문이다. 그지? <laughs> 자, 그래서 이거 이거 때문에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인이나 까닭을 적을 때는 이런 식의 문장으로 또 잘 쓸 수 있다는 점 한 번씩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은 또 마지막, 아, 마지막 꿀팁인데요. 서술형 대비 공부법이에요. 어떻게 공부하면 좀 더 효율적인지 간단하게 알려주고 마칠게요. 자, 아까 전에 우리 핵심 키워드를 적는 게 굉장히 중요했죠. 그래서 키워드를 중심으로 공부하기. 어떤, 어, 어떤 내용이 있으면, 개념이 있으면 그 개념의 정의를 우리는 항상 공부를 하죠. 정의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있어요. 그래서 그 키워드를 위주로 해서 공부를 하면 우리 친구들이 서술형 문제 푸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또한 기본 정의를 기억, 기억하고 응용하기. 어, 방금 얘기했던 그 개념에서 핵심 키워드 있잖아. 근데 그 핵심 키워드를 어쨌든 공부할 때는 가장 기본적인 정의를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건데요. 그 기본 정의가 나중에 응용돼서 또 나올 수가 있어. 조금 뒤에 선생님이 간단한 예를 살펴볼 텐데 거기에서 좀 알려줄게요. 그래서 어쨌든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는 점.
기본이 제일 중요하다. 알겠지? 기본 정의가 제일 중요해. 그 다음에 세 번째, 많은 친구들이 서술형 이런 뭐 이런 강의나 이런 것들을 보고서 자신이 쓴 문장이 너무 창피한 거야. <laughs> 그래서 답이 딱 하고 나오면 아, 아니야 하면서 지우개로 막 다 지워. 어? 여기 다 뚫어질 때까지 막 지워. 그 다음에 다시 새로 막 똑같이 베껴 쓴다? 그러면 전혀 늘지가 않습니다. 일단 정확하게 나 자신을 알기 위해서 어, 저 답이랑 내 답이랑 얼마만큼 다른지를 비교해야 돼요. 이 답에서 선생님 강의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핵심 키워드 찝어주거든요. 이거 꼭 들어가야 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그게 꼭 들어가 있는지, 그런 것을 조금이라도 넣었는지 확인을 하는 단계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답을 본 뒤에 자기 자신이 쓴 답과 비교하는 시간을 꼭 가지도록 하세요. 그래서 그 핵심 키워드가 들어있는지 확인을 하고 좀 수정하는, 빨간 펜 이런 거 가지고, 빨간 펜 선생님 있잖아, 그치? 빨간 펜 가지고 너희들이 각자 자신의 선생님이 되어서 수정을 한 다음에 보완을 해 나아가면서 그렇게 공부를 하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하나의 예를 간단히만 보고서 마칠게요. 선생님이 두 가지 문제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 어, 정답은 되게 똑같아. 정답은 거의 비슷한데 약간 이 문제 자체가 다릅니다. 하나는 기본을 물어보는 거고 하나는 약간 이제 응용? 응용까지도 아닌데 약간 조금 더 응용된 그러한 단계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의 난이도를 위해서 일 학년 거를 준비를 했어요. 자, 이게 바로 무엇이냐면 삼투현상, 삼투에 관련된 그러한 이제 문제가 되겠습니다. 당근 속을 파내가지고요. 당근 컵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당근 컵 속에는 설탕물을 넣고요. 진한 농도의 설탕물. 바깥에 지금 여기에 밖에 있는 그 큰 비커 안에 들어있는 거는 맹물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농도가 낮겠죠. 설탕물보다는 저농도입니다. 자, 이 문제가 이렇게 돼요. 위 실험에서 물이 이동하는 데 관련된 원리의 이름과 그 특징을 서술하시오. 이 문제는 지금 무엇을 물어보는 거야? 가장 기본 정의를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가장 쉬운 문제. 이건 너무 쉬운 문제야. 그래서 원리가 뭐야? 자, 주제 파악하기 중요하죠. 원리 이름. 이게 주제 파악. 그 다음에 특징. 두 가지를 다 적어야 돼요. 원리 이름과 특징. 하나만 적으면 안 돼요. 그래서 답을 보면은 삼투 또는 삼투 현상 적어주시고요. 그게 원리의 이름이죠. 특징은 기본 정의예요. 삼투 현상에 해당하는 기본 정의. 반투과성 막을 경계로, 자, 이런 뭐 당근이나 이런 식물 세포 자체가 반투과성 막이 될 수가 있잖아. 그래서 반투과성 막을 경계로 해서 농도가 다른 용액이 있을 때, 저, 고농도, 저농도 이런 식으로 농도가 다른 용액이 이렇게 있을 때 농도가 낮은 용액에서 높은 용액으로 물이 이동하는 현상, 즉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는 현상을 삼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은 저 고물 이렇게 해서 알아두라 라고 하는데 어쨌든 이거는요 굉장히 기본적인 음, 어, 현상입니다 라고 적어야겠죠. 문장이니까. 미안해. <laughs> 자, 기본적인 것을 이제 물어보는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자, 하지만 다음 문제를 볼까요?
똑같은 실험에 해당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러이러해서 저농도, 즉 바깥에 있는 물이 안쪽 당근 컵 속으로 들어가가지고요. 얘네가 이 당근 컵 속에 있는 설탕물의 높이가 높아졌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나는 데 관련된 원리, 삼투현상 똑같죠. 그죠? 삼투현상. 자, 위 실험과 같은 결과가 나타나는 이유를 아래 단어를 이용해서 서술하시오. 그러니까 결과가 나타나는 이유를 적어라 라고 하면 너희들이 이 삼투현상, 비커 속 물, 농도 이런 것들을 간단한 그런 키워드를 연상을 해서 이미 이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너무 다행히도 이렇게 문제가 여기 단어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이용해서 서술하시오 했을 때, 자, 설탕물의 농도가 비커 속의 물의 농도보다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앞에서의 문제는 그냥 단지 삼투 현상에 관련된 문제, 즉 이거 이 실험 없더라도 그냥 문제 낼 수 있는 그런 간단한 문제예요. 하지만 이거는 좀 더 이 실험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실험에 해당하는 그 결과를 확실하게 알고 있는지를 물어보는 거죠. 설탕물의 농도가 비커 속 물의 농도보다 높다. 그래서 비커 속 물이 삼투현상에 의해 설탕물 쪽으로 이동한다. 설탕물 쪽으로 이동한다. 설탕물이 고농도, 농도가 높은 쪽이죠. 아까, 아까는, 아까 문제는 농도가 높은 쪽으로 농도가 낮은 쪽에서 물이 이동한다. 그렇게 해서 그냥 대충 설명을 했는데 이번에는 확실하게 어디에서 어디인지 또 이렇게 실험에 관련된 그 내용을 잘 적어서 문장을 완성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어, 같은 주제에 해당하는 그러한 문제더라도 이렇게 다양하게 나올 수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이런 식으로 어, 기본 정의를 알게 되면은 사실 기본 어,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물이 이동하네 라는 것만 알더라도 이거 방금 전 문제는 기본이고 이것도 확실하게 또 쉽게 풀 수 있다는 점, 이런 것들을 좀 알아두시면서 우리 친구들이 잘 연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오늘 이 시간 요술비법 잘 들었죠? 우리 친구들 언제나 화이팅 하시고요. 우리 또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